드립시다. 둘, 셋.
안녕하세요, ITZY입니다.
와, 날씨 딱 좋아. 진짜 좋다. 오늘 사직하고 싶어.
바람 날씨.
저희 이렇게 차 올 때 한 바퀴 돌아서 왔는데 밑에 되게 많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 여기 아닌 줄 알았어.
그니까 우리 오늘 여기서 처음 해보네요, 팬. 그쵸? 네, 앉아도 괜찮아요? 시원하긴 한데 계속 앉아있으면 약간 햇빛 때문에 더울 것 같아요.
머리 뜨거워지는
바닥 안 뜨거워요?
머리 여기다 고기 좋아요. 삼겹살.
그래서 뜨거우실까봐 저희가 이렇게 맛있는 음료 역조공을
아이시한 음료를
다들 잘 맛있게 마셨어요? 그건 저희가 준 거예요.
우리도 고르자.
나도.
자, 저는 커피를 잘 못 마셔서 아메리카노 대신 체리에이드.
저는 카페인 이미 마셔가지고 유자차요. 유자차 잘 어울리죠?
저는 근데 이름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달라달라떼.
달라달라,
달라달라떼.
가장 약간 재밌어.
체리에이드가 뭔가
체리에이드 마시신 분.
맛있어?
마시신 분?
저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다들 뭐 드셨을지 궁금하다.
진짜 달다.
저는 It's My Choco예요.
초코 맛있겠다.
It's My Choco.
아니 이거 체리에이드 먹으면 혀 빨개질 것 같은데? 색깔이?
그러니까 사탕 맛이다.
이따가 이따가 혹시 팬사인회 온 사람?
우와!
우리 이거 끝나고 빠빠빠빠 달려야겠다.
내가 봤을 때.
조심히 오셔야 돼요. 너무 급하다고 막 빠빠빠빠빠.
이제 여러분 안녕하고 이제 간대. 빠빠빠빠빠.
우리 이제 나갈 때부터 갑자기 달리기 시작해.
갑자기 막 엉덩이 막 일어나서 막 들썩들썩 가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
제가 초코우유에 되게 까다로운데 약간 가려 먹거든요, 초코우유를. 근데 It's My Choco 진짜 맛있는데? 약간 짭짤한
약간 짭짤한 게 진짜 맛있는
이거 리얼 초코다.
리얼 초코.
너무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초코 맛있죠? ITZY는 좋은 것만 먹어야 돼요.
맞아.
맛있는 것만 아마 유기농일 거예요.
먹어야 돼요.
<laughs> 아니면 유기농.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우리가 아이스 소개한 동안 질문지가 왔어요.
죄송해요.
와, 우리
와. 근데 오늘은 우리 빨리빨리 대답을 많이 해드리자.
그러니까 이번에
오늘은 약간 스피디하게 최대한 많이.
자, 그러면은 누구부터 오늘은 누구부터 할까요? 옆에 오늘 류진이부터?
예지 언니부터. 오늘은
오늘 류진이 너무 귀엽죠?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예지 언니예요.
아니, 류진이 오늘 저희 샵에서도 너무 들어가지고 볼 때마다 저 머리 한쪽씩 똑똑 떼고 싶지 않아요, 약간?
저희 인트로 바뀐 거 알죠?
근데
어때요?
아, 여러분.
아니 왜요?
왜 반응이
반응이 되게 없어요.
저희는 여러분이 소스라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요. 아니, 근데
늦었어요, 늦었어.
아니. 저희는 M 카운트다운 딱 했을 때 여러분이 보고 헉, 이게 뭐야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맞아. 왜냐면은 예상했어요?
너무 무덤덤한 거예요.
반응이 되게 바뀌었네.
그래서 진짜 까탈스럽네, 민지.
아니, 저희끼리
아, 더 놀라운 걸 준비해야겠다.
민지 까탈스러워요.
저번에 음방 마치고 저희끼리 이거 파트 바꾸는 거 연습하면서 와, 믿지 진짜 놀라겠다. 막 주니까 서프라이즈 해줘야지 이러고 했는데
그러니까 게다가 유나가 머리를 그렇게 했는데 <laughs>
그래요. 제가 그날 거울을 볼 수 없었어요.
왜 귀여웠는데?
너무 귀여운 느낌인 거예요.
아니, 저는 몰랐는데.
아, 사실 나도 그래. 나도 저기 예지 언니 저러고 있네.
그러네, 똑같은 머리를 이러고 있어요.
아니, 샵에서 화장하고 있는데 유나 머리 봤어요? 이런 거예요. 저 유나 머리가 왜요? 이랬는데 저랑 똑같이 해가지고 너무 귀여웠어요, 진짜.
너무 너무 막 그냥 귀여운 거예요.
저도 오늘 아기 도깨비가 되어봤어요.
그래서 거울을 볼 수 없어요.
위에 이거 하트 뿅뿅. 예, 예지 언니가 하던 거거든요. <laughs> 뭐예요, 그 기계적인 리액션.
저기 머리
와, 진짜 머리! 대박, 완전 귀여워요.
우와, 예뻐요. 머리색은 류진이에요.
머리색 나랑 핑크색이다.
핑크색 두 분이나 계셔.
우와.
그러게요.
우와. 예쁘다, 예쁘다.
아니, 우리 이거 해보자.
우리 빨리 합시다.
빨리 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류진이부터,
말이
뭐
류진이부터.
많아졌어.
나부터? 응?
질문 짱 많아.
그럼 제가 고르고 있을게요. 여러분 토크하세요.
좋아요. 오케이.
예뻐요.
두 개를 한 번에 고르니까? 골라서 두 개?
아니다, 오늘 이러고 있었는데 카메라분이 풀샷을 찍어주셨는데 나 외톨이 같았더라고.
고르고 짠합시다.
왜?
이렇게 하는데 단 한 번도 <laughs> 찍어주시더라고요.
아니, 너가 약간 밑에 있어서 안 보였구나.
나 없었어.
어떡해. 그러면 여기서 한 번만 보여줘.
아쉬워?
믿지는 봤을 거야.
여기서 보여줘 언니.
여기서 보여줘.
아이 내가 해줄게.
괜찮아.
체력이 귀 빨개졌어 지금. 나 안 보이는데 귀 빨개졌어.
해, 빨리, 빨리. 빨리, 너가 아쉽다며.
안 아쉬워. 너무 좋았어 오늘.
저는 오늘 류진이었어요.
저는 리아 언니요.
난 령채.
맞아. 내일은 누구게요?
비밀.
비밀.
비밀. 근데 비밀이라고 하기에는 한 명밖에 안 남았는데.
네, 믿지 아마 알 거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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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덤하시니까.
아니, 근데 정말로 우리는 진짜 엄청 깜짝 놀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임팩트가 없었어.
우리 연습 되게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 골랐습니다.
골랐어요?
좋아요.
두 개?
아, 이제 골랐구나.
두 개 고르는 거 맞아요? 두 개씩인데.